딤섬의 여왕 정지선입니다. 이 관자가 이번 배민상회 슈퍼위크 판매 1위 상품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중식 여신 박은영입니다. 이 삼겹살과 마라소스가 배민상회 슈퍼위크 판매량 1위 상품이 되어 정지선 셰프님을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판매해 보겠습니다.
배민이 대신 리뷰해드립니다. 저 배대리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 너무 어색한데? 배민상회 슈퍼위크 특집을 맞아 특별한 두 분을 제가 또 모셔봤는데요. 사실 배민상회가 할인을 좀 많이 하기로 유명한 곳인데 이렇게 크게 할인하는 날은 정말 드물거든요. 올해 마지막 날 12월 31일까지 할인기간 놓치지 마시고 꼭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겹살과 관자, 어떤 상품을 더 잘 소개해서 판매할지 사장님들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바쁘시죠?
여전히 여전히 그냥 매장도 바쁘고 개인 스케줄도 많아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중식 여신 박은영 셰프님을 실제로 처음 뵀는데 셰프님은 요즘 홍콩에 사시고 계시죠?
네.
인기 체감하시나요?
또 홍콩에 있기 때문에 크게 인기 실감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이 두 셰프님을 모시고 여기 앞에 놓인 관자와 삼겹살에 대해서 좀 판매 대결을 한번 해볼 예정인데, 그럼 지선 셰프님 먼저 관자 준비한 거 소개 좀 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거는 냉동 가리비 관자인데요. 평소에 저희가 매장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사실 이 관자 자체가 비싸다고 더 유명해요. 이게 지금 배민상회 슈퍼위크에서 1kg에 37,710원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조리하면서도 비싼 요리과에 좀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관자는 어디 좀 활용하시죠, 셰프님?
보통 중식에서는 해산물 요리에 많이 쓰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큰 사이즈면 한번 데쳐가지고 냉채류 그냥 그대로 쓰거나 혹은 찜 요리에 써가지고 이제 한 단품 요리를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거 중식 말고 다른 업장 하시는 분들한테 뭐 추천해 주실 거 있어요?
관자 스테이크 같은 거?
맞아. 팬프라잉해서 그냥 소스랑 먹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만, 왜냐면 사이즈가 너무 큰 게 너무 장점이어가지고 그냥 일반 시중에 가면 지금 정말 작은 거, 이거 반만한 거 많이 판매하거든요. 다른 조미료를 안 써도 요것만 구워가지고 그냥 뭐 버터나 마늘 넣어가지고 구워서 간단한 메인 요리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얇은 막 같은 거 다 손질되어 있어요. 초보자들도 쉽게 조리를 할 수가 있어요.
급속 냉동으로 어찌됐건 사장님들한테 배송되고 요 신선한 상태에 바로 유지해서 드리니까 냉장으로 해동하셔가지고 활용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셰프님은 요 관자의 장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관자 상태가 너무 좋은 걸로 봐서 오늘 대결 아주 위험하다. <laughs> 너무 원물이 좋다.
잘했다.
<laughs> 여기서 지선 셰프님이 킥을 하나만 딱 넣어주면은 아주 위험해진다. <laughs>
완벽한 요리가 된다. <laughs>
요쪽 링크 들어가셔서 제품 구매 정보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삼겹살과 마라소스인데요. 이게 삼겹살이 칠레산이거든요. 이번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니까 국내산 삼겹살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품종과 별반 다르지 않다. 잡내가 없고 이 지방과 살코기의 비율이 너무 적당해서 우리 사장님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요렇게 이제 포장되어서 오는데 내가 사용하고 싶은 만큼 사용해도 좋고 보관하는 것도 용이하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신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셰프님, 그럼 요거 마라 소스는 어떠셨어요?
찍어 먹는 요 마라 소스는 너무 강하지 않은 맛이기 때문에 마라 초보자들도 입문하기에 굉장히 좋은 소스고 디핑 소스로 아주 좀 최적화된 소스예요. 그래서 여기에 다른 맛을 가미할 필요 없이 그냥 볶음용으로도 괜찮고 이게 찍어 먹는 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소스라고 생각합니다.
고추명가에서 만든 찍어 먹는 마라 소스인데 요거 지선 셰프님이 자꾸 아까부터 요거 보시는 것 같은데 약간 견제되시나 봐요, 요거?
정지선 셰프님 또 마라를 좋아하세요?
네.
브랜드가 굉장히 많은데 어떤 느낌인가 해가지고 봤는데 여기.
좀 견제되시나 봐요, 계속 들고 계신 거 보니까.
그러니까요.
선배님 지금 재료 바꾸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그거 계속 이 관자에 뭔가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계속 이거 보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너무 티났어요?
네.
<laughs>
아그로스퍼 삼겹살과 요 찍어 먹는 마라 소스, 이번 배민상회 슈퍼위크 기간의 혜택이 너무너무 좋아요. 사장님들도 여기 제품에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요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구매 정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셰프님께서 소개한 제품 활용해서 사장님께서 활용하시기 좋은 배달 메뉴 소개해 주신다고 하시는데요. 먼저 지선 셰프님이 관자를 활용한 메뉴 준비해왔다고 하는데 셰프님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가리비 관자 찜은요, 광동식 요리 중에 마늘 소스를 활용을 해서 해산물을 덮어가지고 먹는 요리가 있어요. 그 요리를 오늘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해산물 맛하고 소스에 그냥 감칠맛은 좀 더해가지고 먹는 간단한 요리입니다. 팽이를 먼저 깔 거예요.
근데 제가 정지선 셰프님 매장에도 몇 번 가봤는데 찜 요리가 진짜 맛있습니다.
맞아.
그냥 익는 그 수준을 아주 이분하게 잘 익히셔가지고 <laughs> 뭐 채소, 해산물 이런 게 아주 잘 익히시기 때문에.
맞아.
잘하고 있어. 그래서 요거는 관자 십자가 모양으로 해서 그냥
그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하는 이유는 이렇게 잘 익으라고.
속까지 잘 익으라고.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골고루 안 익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히 사장님들께서 여태까지 본 관자들이랑은 이 두께감이 다르죠. 네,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다 대파를 슬쩍 얹고 생강이랑 대파를 넣어가지고 약간 향을 좀 입혀요.
미리.
네, 그래서 같이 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찌겠습니다.
아, 저 그릇째로 찌는 거예요?
네.
셰프님은 혹시 그러면 관자 구매하실 때 두 분 다 혹시나 어떤 거에 좀 중점 두시면서 하세요?
네. 아무래도 신선도, 그리고 네, 그 질김의 정도.
신선도?
그리고 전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그러면 뭐 세 가지 다 부합하는 거네요. 저희 슈퍼위크 때 활용하는 요 관자는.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지금 나와서 이러고 있죠. 너무 좋으니까.
맞아. 혹시 이런 관자 요리할 때 식감 살리는 팁 있나요?
너무 많이 익히면은 오히려 질겨져가지고.
질겨지니까.
근데 이건 있어요. 그거 한번 해봤어요. 관자를 바싹 튀겨요. 완전 시커멀 때까지. 튀긴 다음에 쪄요. 요거는 장점이 두껍기 때문에 겉에만 태운 다음에 찌면은 이 감칠맛이 두 배로 올라오더라고요. 기름 넣을게요. 소스 만드는 거예요. 기름 넣고, 네, 식용유에 마늘 다진 거.
그냥 기름이죠? 네. 마늘 뭐 저 정도 들어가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아니, 아까 셰프님 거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고기요?
삼겹살 넣어도?
삼겹살이요?
네.
그러니까 이거 견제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 소스 그냥 넣을게요.
저거는 치킨 스톡 액상입니다.
액상 치킨.
네.
그러면 요때
오,
산초랑 팔각. 이게 약간 만능 소스 느낌?
만능 소스.
그러니까. 저기다 뭐 해 먹어도 맛있겠다.
수분은 버리고 담아서 이제 세팅, 세팅, 세팅.
확실히 근데 신선하다, 관자가 엄청.
너무너무.
활용 점정이다, 약간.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소스같이 특히야.
끝!
정지선의 마늘 관자찜. 뭐야?
자.
아니, 맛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잘한다.
진 거 아니야? 질 거 같은데, 이거?
아유, 우리 은영이 귀엽다.
가리비 관자의 부드러운 이 식감이 있는데 재밌어요. 엄청 식감이 재밌어.
또 관자 자체의 원물이 좋으니까 이렇게 살짝 찌거나 살짝만 구워서 이 소스랑 곁들이시면 그 장르에 따라서도 충분히 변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요 가리비 관자 꼭 들어가셔가지고 혜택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회가 지금밖에 없습니다.
네, 꼭 9일간, 23일부터 31일간 요 관자 꼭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은영 셰프님께서 조금 위기감 느끼셨을 것 같은데 찍어 먹는 마라소스와 삼겹살이 어떠한 진짜 요리가 탄생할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셰프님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마라 삼겹살 볶음인데요. 굉장히 간단한 레시피를 준비를 했어요. 이게 일단 이 마라 소스 자체가 너무 완성된 소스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슬슬 볶으기만 하셔도 너무나 완성형 요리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럼 두 개만 있으면 요리가 완성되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제육볶음 느낌이네.
<laughs> 아, 맞아. 절대 실패하기 힘든 조합.
요 고기 다른 삼겹살이랑 비교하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장점이 뭐예요?
일단 딱 보시면은 지방과 고기의 비율이 너무 좋아요. 쓰시기에 부담이 없고 위에 껍데기도 다 제거가 돼 있는 상태여서.
따로 공정이 필요 없다라는 장점이 있고,
네.
그리고 고기가 색깔이 선홍빛이 돌면서 되게 신선해 보여요.
예뻐.
박스로 이렇게 오잖아요. 그것도 부위별대로 지방이 많은 부분이 있을 거고 적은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위별대로 볶음이나 튀김이나 찜이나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쵸.
팁이 하나 있다면은 고기는 좀 충분히 겉에가 좀 바삭해질 때까지 볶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안에 육즙도 좀 가둘 수 있고, 팬에 이제 익혔을 때 pan frying 할 때 나오는 그 마이야르라고 하죠.
Good.
그 감칠맛이 상당하기 때문에 고기는 좀 충분히 익혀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야채를 먼저 안 볶고 고기를 먼저 볶네요.
아, 네, 그렇죠. 야채는 또 금방 익기 때문에
저것도 치트키잖아요.
그렇죠.
이 기름 치트키.
고기에서 나온 기름. 맞아.
그리고 이 기름에 마늘종이랑 볶아냅니다.
네. 갑니다. 마늘종과 피망. 관자가 생각이 안 날 것 같네. 저거 그냥 저것만 먹어도 맛있겠다. 지겠는데? 이거 뭐 안 되겠는데?
아직까지 몰라. 아직까지 몰라.
아니, 안 되겠는데? 아니, 뭔가 색깔도 너무 예쁜데요?
아, 은영 신경 많이 썼는데?
은우 셰프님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무것도 준비 안 하신 것 같으면서 색깔이 너무 예뻐요.
한쪽에 이렇게 몰아 놓으시고 파를 한쪽에서 볶아요. 따로 뺄 필요 없습니다.
중식은 향채라고 해가지고 팬에서 볶을 때 향채를 넣어가지고 맛을 좀 더 극대화시키거든요.
아, 근데 선배님 옆에 계시니까 되게 떨리네요. 선배님 앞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요리하는 건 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 긴장한 소리 들으세요. <laughs>
간장 하나, 술 하나 넣고 한번 돌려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치트키!
야, 마라 소스.
마라소스. 아, 근데 이대로도 맛있겠다.
그러니까 셰프님은 요 소스 어떤 제품들에 활용하실까요?
응.
어떤 메뉴에?
저는 딱 먹자마자 닭꼬치 구운 다음에 무쳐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강정처럼 이렇게 버무리시는 거나 아니면 밑반찬 진미채 볶음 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진미채 마라볶음.
네. 여기에 후춧가루 조금 넣고 저 마지막으로 이게 근데 약간 갈비 소스처럼 돼지고기에 묻혀서 구우셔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아요.
이뻐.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야, 이거 끝났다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어떡하지?
살짝 걱정되는데? 은영이 이게 스킬 많이 늘었네. 어? 볶음 빛깔 봐, 빛깔.
정말요, 선배님?
이건 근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 고기는 원래 두 개씩 먹어야 되거든요.
빛깔이 너무 이뻐. 아, 욕심까지 내시다니.
배운 사람이에요.
예. 고기랑 감자튀김 원래 두 개씩 먹어야 돼요. 뭐야? 너무 맛있는데?
간도 딱이고 지방층이랑 살코기 사이랑 비율이 1대1에서 그런지 어떤 게 살코기인지 지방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엄청 쫄깃해요.
가성비 좋죠? 맛있죠? 지방과 살코기의 비율도 괜찮죠? 그리고 다양한 업장에서 활용도 가능하죠. 졌어.
어?
졌어.
아, 근데 마라소스가 같이 꼈잖아요.
아, 이거는 근데
선배님, 그건 제 킬이잖아요. <laughs>
이거 못 이겨. 근데 이거 찍어 먹는 마라 소스가 또 관자랑 어울렸으면 또 어떤 맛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울릴 것 같기는 해요. 네.
마라 소스라고 하면은 사실 마라 맛이 너무 강해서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호불호 없어요.
그렇죠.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셰프님들 여기, 네, 여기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다양한 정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꼭 삼겹살과 찍어 먹는 마라소스 들어가셔가지고 사장님들 매출 쑥쑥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여기.
자, 이렇게 배민상회 슈퍼위크 며칠부터 며칠이요? 자, 12월
23일부터 31일.
어우, 좋았어요. 네.
9일간.
9일간 진행이 되고 31일 넘어가면 안 돼요. 그렇죠?
네.
관자 1kg에 얼마요?
1kg에 37,000원대입니다.
네, 제가 드린 삼겹살은 1kg에 8,500원대입니다. 그 셰프님께서는
네, 마라소스 1kg짜리 12팩에서 68,000원대입니다.
이만한 가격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없죠.
오늘 두 분 어떠셨어요? 재미있었죠?
일단 이 기회에 이제 배민상에 다양한 식재료 있는 것도 알게 됐고, 이 기간 동안 좀 저렴하게 산다고 하니까 좀 저도 많이 사놔야겠다는 생각을 좀 해놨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정말 정말.
네, 진짜 이렇게 큰 관자는 정말 엄청 비싸거든요. 9일 동안 행운 노려보세요, 한번.
셰프님께서는 어떠셨어요?
네, 저도 같은 요식인으로서 이렇게 좋은 제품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오늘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 또 그걸 추천해드릴 수 있어서 되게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찍어 먹는 마라소스와 관자의 조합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조 기간에 대량 구매해서 친구들 다 초대할 예정입니다.
한번 시켜야겠네요. 네.
네.
연말이니까 또 이렇게 대량 구매하셔가지고 파티 한번 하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비싸 보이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오늘 배민상회 슈퍼위크 할인 기간은 12월 23일부터 31일까지 9일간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이 기간 놓치지 마시고, 오늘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오늘 셰프님들이 소개한 이 상품 중에서 어떠한 제품이 많이 팔릴지, 네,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은 많이 팔린 제품을 맞춰주신 분들께 상품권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사장님만 보고 리뷰하겠습니다. 저 배대리
네, 정지선!
박은영 인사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